꿈의 집. 자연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편안함의 아름다운 조화. 이 아름답고 시선을 사로잡는 집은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붉은 기와 지붕과 연한 크림색 벽은 이 집의 자연스럽고 매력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. 흰색 나무 난간과 탁 트인 베란다는 집의 매력을 더합니다. 하얀 울타리 문을 열면 정문으로 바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돌길이 보입니다. 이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의 감정입니다. 앞마당, 싱그러운 푸른 잔디, 조각된 식물, 그리고 붉은 꽃들이 이 집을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가득 채웁니다. 저녁이면 켜지는 야외 조명은 집의 아름다움을 더합니다. 이 집의 디자인은 매우 사려 깊습니다. 꼭대기 층의 아름다운 반원형 창문은 집 안으로 빛과 공기를 불어넣습니다. 흰색 발코니와 외부의 나무 기둥은 이 집의 아름다움과 강인함을 보여줍니다. 평화, 사랑, 그리고 아름다움이 이 집에 공존합니다. 이 집은 자연환경, 현대적인 건축, 그리고 평화로운 삶을 조화롭게 조화시키고자 하는 모든 이의 꿈입니다. 여기서 사는 건 마치 낙원에 사는 것 같아요. 모두가 제 꿈의 집이라고 말할 집이에요. 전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.